어? 정숙아, 이따가 쉬는 시간 매점 가자. 내가 오늘은 불박 2개 사줄게.
아니, 나 괜찮아. 첫쪽아, 나 미안. 너무 무서워서 나 말 걸지 말아줄래?
어, 그래. 어, 첫쪽아, 너 괜찮아?
뭐?
민지랑 일진 애들이
단톡방에 애들 전부 초대해가지고
너랑 말만 해도 가만 안 둔다 그랬대.
근데 넌 왜 나랑 얘기해?
알잖아, 나 우리 학교 왕따인 거. 근데 쟤네 너무 심하다. 별거 아닌데.
뭔 소리야?
네가 옆 학교 소연이 뒷담화 깠다며.
뭐?
그래서 소연이가 빡쳐서 우리 학교 일진 애들한테 너 완전 떨구라 그랬대.
내가 뒷담 깠다고?
아니야?
뒷담 깐 건 이민지지.
야, 강세리, 너 첫쪽이랑 얘기하냐? 단톡방에 올라온 공지 못 봤어?
첫쪽아, 물 좀 마실래?
아니.
야, 내 말 안 들려?
이게 되게 시원한데 한 모금 마셔.
야, 이게 진짜. 야!
아, 왜? 말 걸지 말고 꺼져!
아, 깜짝이야. 씨. 아, 순간 쫄았네. 씨.
<laughs> 나는 학기 초부터 왕따여서 익숙해. 왕따 당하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와. 완전 왕따라서 내가 조언 좀 해줄게.